추워서 옮겼어.
아니, 김유진 어디 있어?
지금 저기 치고 있을걸? 화장실 간 거 아니야?
저기 없잖아.
그래? 어디 갔냐?
모르겠어.
야, 들어와. 들어와.
나 물 좀. 네, 맞았어, 맞았어.
아, 네네.
나도 잠깐 미네랄 섭취 좀 하고. 삼다수로 떠왔나? 네. 제주 안반수 밑에 있나?
방금 비행기 타고 갔다 왔어.
아이. 왜? 왜?
야, 들어와.
뭐 했는데? 너도 나한테
모르는 척 하는 거야.
아, 그런 건가? 야, 너 모르는 척 하는 거면 진짜 인정할게. 뭐 하는 거야? 야, 반코트 단식이 어떻게 하는 건데?
아니, 아니. 방코트로 내긴 할 건데.
뭐야, 일 대 영이야 벌써?
방금 일 대 영이야.
지환이 마음 아프다 지금.
내기 졌다고. 아, 나는 식당 가서 그냥 정도로 좋겠다 했는데 난 핵이 났어. 핵이 났는데 그게 진짜 기적적으로 들어갔어. 아, 이거 맞죠? 아, 나 미안하네.
몇 점 내기하는 거야? 뭐야, 지는데?
아, 현성이 형 멋있다.
풍채가 절로 빛이 나.
이야.
좋아, 좋아.
맞아, 이런 밸런스 너무 안 맞는데. 오늘 우리 밸런스 안 맞는 거 같아. 아, 노인이다.
와, 이게 왜 들어와?
야, 지고 있어?
진짜.
동점이야.
형 십 점 주지 않았어요? 십오 대 오.
십오 대
큰일 났네.
몇 점 내긴데?
이십일 점일 거야. 이십일 점일 거야.
야, 유진아 화이팅! 너가 이겨야 된다, 오늘. 어, 근데 유진이 형 잘한다니까?
약 물고 따라. 약 물고 따라. 아, 이렇게까지 해야 돼?
형, 개 힘들어 보이는데?
존나 힘들어. 아니, 안 힘들어.
대단하다, 진짜. 뭐야, 십칠 대 오야?
어, 십오 대 칠이야. 아니, 다민 형이랑 했는데 다민 형 잘했어.
야, 김동현 어디 가냐?
그래서 했는데 이십일 대 오인가?
김동현이 형 반시간 줄까? 그지? 김동현한테 지면 안 된다.
비슷해. 아니, 좋지, 좋지 해.
아, 형, 형 많이 뜬다? 생각보다 많이 뜨는데?
비슷할 것 같은데? 끝나면?
아, 벌써부터 소름 돋는다. 아, 아, 나 그거 할 때 너가, 너가 후회했었잖아. 계속 올렸거든? 근데 나중에 떨어져가 이러고 있던데? 아, 근데 주변에서 좀 미안했어.
아니, 팟에다가 한 거야.
어. 아, 네가 계속 한, 너 한 몇 번, 여섯 번 계속 쳤나? 연속해서? 그 뒤로 그렇지. 아, 진짜? 맞네.
저렇게 무섭진 않아요.
오른쪽 맞네.
일 킬로미터
너무 어메이징한데?
오, 잘 간다. 어휴.
아, 뭐 잘하는데?
굉장히 잘 간다.
아, 뭐야, 쟤 아직도 안 끝났어, 저기? 왜 이렇게 치열해? 뭐야! 몇 대 몇이야?
십 점 다 따라 나왔어.
<laughs> 아, 근데 이거 축하해주는 게 맞는 거야?
먹어야겠네, 이거.
<laughs> 아, 일단 힘든가 보다.
야, 너는 십 점 두 점 해도 이긴다.
몇 대 몇이야?
근데 질것 같은데.
어? 아, 너가 이런 거 넘어가야지. 이렇게 하면 넘어가지.
나이스!
몇이라고요?
매치?
졌어, 지고 있어. 와.
야, 유진아 좀 더 힘내! 어? 아! 오! 아!
모두가 왜
다 유진이 응원하고 있어.
불쌍해라.
애성이 형, 나 형 응원할게. 파이팅!
화이팅!